안녕하세요. SmartCoinTrading입니다. 비트코인 전망, 비트코인이 십 배 오른다는 피터브랜트. 과정은 달라도 결과만 맞으면 장땡이지 뭐. 그죠? 어쨌든 비트가 십 배 오르면 무조건 좋은 거죠. 피터 브랜드는 비트코인이 박살날 거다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해왔었는데 갑자기 이, 삼 년 뒤에 십 배 오른다 라는 이야기를 한 이유가 무엇인지, 과연 어떻게 앞으로 흘러갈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 브랜트라는 내가 극혐하는 분석가가 예측했다. 비트는 이, 삼 년 있으면 십 배가량 오를 거라고. 이 아저씨는 굉장히 좀 기회주의자 같은 느낌이 좀 있죠. 아무튼 이에서 삼 년 정도면 비트코인이 십 배 갈 거다라고 트윗을 했습니다. 이 양반처럼 그래프만, 그러니까 차트만 열심히 파면 저게 보일지 모르겠다만 이게 생태계적으로 분석을 하면 이유를 다르게 풀어낼 수 있다. 자, 그럼 이 희망회로를 같이 한번 돌려보자. 그러니까 비트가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유와 희망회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일 분기 시장이 이렇게 박살이 났는데도 돈이 들어왔다. 그죠? 어쨌든 비트코인이 이렇게 하락을 했음에도 시장에 돈이 들어왔다라는 건데, 올해 일 분기는 고점 대비 비트코인이 사만 달러 이하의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시장에 돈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고점 대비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한 상황이죠. 무려 구십이억 달러의 자금이 들어왔다는 점. 어마어마한 액수의 돈이 시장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오호, 어제만 하더라도 테더에 돈이 쓸려나가고 있다고 해서 걱정했는데, 그죠? 테더의 시총이 빠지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테더가 곧 붕괴될 수 있다 라는 이슈가 나왔는데, 관련된 영상은 바로 직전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궁금하면 클릭하셔라. 어제 분석글을 따로 팠다. 직전 영상에 해당 글이 있습니다. 이거와는 성격이 다르다. 테더가 현금으로 빠져나가는 것은 투자를 위한 유동성이 줄어드는 것이라 투자 심리에 헤드샷을 날리는 애들이다. 그죠? 테더에서 돈이 빠져나간다 라는 것 자체가 움직이는 테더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그 자체로서 유동성이 줄어드는 게 맞죠. 거래량 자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됩니다. 투자 심리에 헤드샷을 날리는 애들이다. 그죠? 어쨌든 유동성이 줄어들면 사람들이 더 투자를 안 하게 되겠죠. 테더는 쩍쩍 갈라진 가수원에 지금 당장 있는 저수지에서 물을 뿌리는 거고, 구십이억 달러의 자금이 들어오는 건 지하수를 파거나 새로운 저수지를 만드는 상황이라고 보면 된다. 그러니까 테더 같은 경우는 이미 있는 물로 시장에 돈을 뿌리는 거고, 구십이억 달러 같은 경우는 새로 돈이 들어왔다. 새로운 물을 공급받는 급수원이 생긴 거죠. 이번 분기의 구십이억 달러 자금은 crypto 산업이 활성화될 것에 대한 기대에 기반한 기업 투자에 가깝다. 그러니까 코인 시장에 들어온 게 아니라 이 기업들에 투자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 이유는 crypto 산업이 점점 더 커질 것이다 라고 보는 쪽이 있다라는 거죠. 잠시 중간 광고 가겠습니다. 이번에 저희 회사에서 새로운 차트 사이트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존에 사용하고 계시는 차트 사이트들보다 봉이 움직이는 속도도 빠르고 트레이딩을 하는데 특화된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 많이들 사용하시는 청산맵도 온오프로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디서 청산이 많이 나올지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보통은 청산맵을 서비스하는 곳들이 가격이 아래에 있어서 봉이 세로로 되어 있죠. 그리고 실시간 차트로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참고를 하는데 좀 불편함이 있지만 저희는 차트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훨씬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기능들을 차트 설정에서 모두 on off 할 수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좌측에는 저희가 서비스하고 있는 에이피아이 트레이딩과 연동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dominance, long short 비율, 프리미엄을 확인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실시간 뉴스를 확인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중요하다 싶은 뉴스는 클릭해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청산맵 기능이라든지 모든 기능을 모바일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많은 사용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소는 제가 영상 하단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crypto 산업은 대충 이렇다. 개발자, 내가 이번에 담배 자판기를 만들어봤지. 강남 도로 한복판에 한번 설치해봐야지 라고 하면서 많은 기대를 하는 거죠. 하고 개발자와 투자자, 이용자, 금융 세력들이 그 담배 자판기를 흥미롭게 쳐다보다가 사고가 난다. 발로 세게 차니까 담배가 툭툭 나오는 것이었다. 보안이나 여러가지 문제가 발생된다 라는 거죠. 아, 취약점이 있었네. 밤중에 고딩이 와서 담배 다 털어갔어. 아무튼 재밌는 시도였다. 뭐 약간 이런 시장이었다. 그죠? 어쨌든 산업 자체가 아주 성숙한 단계는 아니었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죠? 세상의 돈을 부루마블 돈줌으로 생각하며 자동화와 탈중앙화에 푹 빠져있는 새로운 장난감을 가지고 즐거워하는 느낌이랄까. 그죠? 이 돈을 돈으로 안 보고 병들어 있는 사람들도 많았죠. 특히 이번 테라 사태를 보면 자산이 커지고 프로젝트가 잘 되니까 사람의 인성이, 인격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그럼 이걸 브이씨의 입장에서 지금 이 crypto 시장을 보면 이렇다. 브이씨도 이 시장을 다른 방식으로 매력적으로 보고 있다. 자동화와 탈중앙화를 잘만 보완하면 인건비 절약을 극한까지 짜낼 수 있는 금융 시스템으로 보고 있고, 엔에프티든 피투이든 새로운 뭔가가 나오면 지갑이 쉽게 열리는 투자 시스템으로 접근하고 있는 거다. 그렇죠. 지금 여전히 사람들이 새로운 게 생기고 돈이 된다라고 하면 시장이 안 좋다라고 해도 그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죠. 그리고 이 금융 시스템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인건비를 최대한으로 절약해서 거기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하면 기존의 금융업을 하는 쪽에서도 굉장한 흥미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 그건 당연하겠죠. 자동화와 탈중앙화긴 하지만 극소수의 사람들이 모니터링을 하고 악용하는 애들을 국제공조로 잡아낼 수 있도록 개조하는 방식처럼 말이다. 그것만 해도 기존의 금융이 나가는 고정비랑은 비교도 안 되는 시스템이니까. 그래서 투자하는 거다. 그러니까 돈을 투자해서 이 돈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비용이 굉장히 적게 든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보면 브이씨 입장에서는 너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만한 시스템이다. 시스템인 거다. 그죠? 인건비나 고정비가 아주 비교가 안 되게 저렴하다 보니까 당연히 흥미를 가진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메타가 이번에 코인을 기반으로 하는 토탈 솔루션 사업에 도전장을 내민 거랑 같다. 메타 자체 암호화폐 거래소 출범 시사, 메타페이 상표권 출원, 페이스북이 메타로 사명을 바꿨고 메타버스에 관련된 사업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결국은 이 코인 시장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뉴스는 거래소를 만든다고 하지만 거래소보다는 아마 지불, 결제, 스왑, 송금 등 모두 다 갖춘 최초의 코인 금융 대기업이 되는 게 목표일 거다. 그죠? 어쨌든 거래소다라고 하지만 지불, 결제, 스왑, 송금 등 다양한 기능들을 하게 될 거다라는 거죠. 지금 잭도시가 하려고 하는 스퀘어사랑 포지션이 겹친다고 보면 된다. 잭도시는 트위터 씨이오였죠. 잭도시가 트위터에서 나와서 스퀘어라는 회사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이 회사에서 앞으로 하려고 하는 것과 포지션이 겹친다라는 거죠. 게다가 이거는 선순환이 되는 사이클이거든. 이거 한다고 투자금을 모으면 아마 순조롭게 모일 거다. 그죠? 어쨌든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하는 사람들도 많고 이 바닥을 더 많이 커질 거라고 브이씨들도 보고 있고 여러모로 눈독 들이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할 거야 라고 하면 새로 투자금도 모으고 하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것이다 라는 거죠. 두 번째, 여기에 절반 이상이 미국 기업에 투자되었다. 표준이 만들어진다는 의미다. 아마 타국에서 만들어지면 우리나라에서 사장되었던 와이브로 꼴이 났겠지만, 그러니까 이 돈들이 미국에 투자되고 미국에서 이 산업이 커나가면 전 세계적인 표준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와이브로는 왜 고지에 오르지 못했나? 그죠? 국내에서 이런 서비스가 나왔는데 이건 결국 우리나라에서 서비스가 됐기 때문에 롱런하지 못하고 망했다라는 거죠. 새로운 금융이 미국에서 태동한다면 이걸 밀어주지 않을 가능성이 적다. 더불어 이렇게 되면 리플 소송도 재조명될 가능성이 높다. 그죠? 어쨌든 지금 달러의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굉장한 노력을 하고 있고, 달러의 패권을 지킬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송금 시스템 스위프트를 미국에서 운용하기 때문이죠. 그로 인해서 달러의 패권이 유지가 되고 있는데, 최근 중국부터 해서 이 달러의 패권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흔들리는 달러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달러가 곧 미국이다 보니까 미국을 지키기 위해서 새로운 금융 시스템이 탄생한다면 그걸 제대로 밀어줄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되게 되면 리플 소송도 재조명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엔에프티성 프로덕트. 제일 많이 투자를 받는 곳이 어디냐? 애니모카 브랜드다. 애니모카 브랜드, 제 영상을 보셨으면 어떤 곳인지 아시죠? 즉 엔에프티 쪽인데 아마 아이피나 이런 걸 제일 공격적으로 매입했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한다. 익숙한 거에 지갑이 열리니까. 이 애니모카 브랜드가 이 엔에프티 판이 커질 걸 예상하고 수많은 회사들의 지적재산권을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기반으로 엔에프티를 발행하고 사업을 해나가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익숙한 거에 지갑이 열리기 때문에 이 애니모카 브랜드가 투자를 많이 받았다라는 거죠. 여러 번 엔에프티로 대박을 터뜨렸고 하니 가는 애한테 투자하겠다인데, 아마 슬슬 투심이 박살이 나며 이쪽은 좀 한 타임 쉬어갈 가능성이 높다. 어쨌든 이 성공 사례들도 있고 지적재산권 이런 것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런 가능성에 투자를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디파이다.
내가 첫 번째 이야기했던 브이씨들은 이 DeFi가 단순히 자동화 이런 걸 넘어서서 인건비 절약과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는 최고의 금융이라고 보기 때문이다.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돌아가는 최고의 금융인데 사람이 필요 없어요. 상시 창구에서 사람이 고객을 응대하고 하는 게 아니죠. 시스템에서 자동적으로 이런 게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아주 매력적으로 보일 것이다 라고 위에서도 말씀드렸죠. 사고가 여러 번 난 것도 사실이지만 비행기가 추락사고 났다고 비행기가 금지되는 것도 아니고 보안하고 안전장치와 수칙을 보완해서 운영하는 것과 비슷하게 처리될 것이다. 그러니까 몇 번 안 좋은 사례들이 있긴 했지만 결국 이런 것들을 보완해서 제대로 운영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왜냐? 아주 맛깔난 사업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니 이 시장이 본격적으로 일, 이 년 뒤면 개발이 돼서 궤도에 올라타게 될 거다. 그때쯤이면 지금의 구글과 아마존 주가가 개박살나긴 했지만 처럼 새로운 회사들이 터져 나올 텐데 그 과정에서 중심에 서 있는 비트코인이 십 배가량 성장할 거라는 건 거의 정해진 사실에 가깝다. 그죠? 어쨌든 아마존, 구글이 생겨났던 것처럼 이 산업 자체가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 엄청난 회사들이 생기게 될 거고, 그러면 당연히 그 중심에 비트코인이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십 배 이상 성장하는 건 기정사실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 사실을 단순히 코인니스에서 이렇게 한 줄 뉴스로 슥 보고 지나갈 수도 있고, 리서치 일 분기 블록체인 스타트업 구십이억 달러 자금 조달 역대 최대. 그죠? 피터 브랜트라는 분석가가 차트만 평생 보다 보니 이번 하락을 보면서 어? 이거는 가는 차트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하면서 트윗을 남길 수도 있고, 나처럼 씨비인사이트의 블록체인 일 분기 리포트를 보고 이야기할 수도 있다. 씨비인사이트의 분기 보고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하락을 투자 그룹들도 어떻게 딱히 예상하진 못한 걸까? 아니면 이 정도는 그냥 웃으며 넘길 수 있는 상황인 걸까? 특히나 엔에프티의 경우 대부분이 얼리 스테이지 투자가 대부분이라 아직 초창기에 가깝다. 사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얼리 스테이지라니. 그죠? 어쨌든 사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얼리 스테이지에 머물러 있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유가랩스를 포함한 다양한 애들이 있는데 브이씨들도 아직 exit할 생각이 딱히 없다. 올해 일 분기는 제로고. 이런 식으로 투자사 회사 이름과 라운드, 투자 금액과 지금 valuation을 이렇게 표시하고 있고, 브이씨들도 아직 exit할 생각이 딱히 없다. 왜냐? 보면 답이 나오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엠앤에이로 exit한 것이 없어요. 그죠? 원래 일 분기는 이미 지났지만 일 분기에는 exit한 사례가 영 건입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 테이블을 봐도 그렇다. 올해 일 분기가 제일 투자 금액이 높았고 올해 일 분기가 제일 높았다라는 게 결국 뭐 과거에 대비해서 가장 높았다라는 것보다 어쨌든 투자 금액이 점점점 늘어나는데 전체 일 분기를 봤을 때 올해 일 분기가 가장 투자금이 많았다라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 다음, 이 다음에는 더 더 더 큰 돈이 시장에 들어올 것이다. 왜냐? 과거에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갈수록 투자 금액이 늘어났기 때문이다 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투자 단계에도 이제 미드 스테이지가 조금 늘어나는 단계다.
여기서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몇 개의 이 파이를 다 먹는다고 생각하니 투자금이 모이고 이 판때기가 계속 커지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mid로 넘어가고 late로 가고 뭐 이렇게 계속 넘어가는 것들이 있겠죠. 그럼 시간이 지나면 이 산업이 더 커지고 돈을 벌게 될 것이다 라고들 다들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시장을 바라보는 방법이 각자 다른데, 일반 우리 투자자들처럼 엠브이알브이나 장기 이평선의 지지선 작도를 해서 바라볼 수도 있고, 유명 인플루언서들의 트렌드를 이용해서 힌트를 얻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브이씨 기반의 투자 및 exit 상황, 투자금 규모 등을 보고도 대략적인 흐름을 볼 수 있다. 그죠? 어쨌든 일 분기에 엑싯이 없었고 오히려 투자금이 늘었고 따로 돈이 빠져나간 게 없다라는 게 파악이 됐기 때문에 다들 지금 존버를 하고 있구나, 오히려 더 커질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 일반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투자 금액도 이만큼 크지도 않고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고래처럼 긴 시간 잠수를 하는 부분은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죠. 무조건적으로 캐피탈들, 뭐 대형 투자사들을 따라해서는 안 된다라고는 말씀을 드렸었지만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는 우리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보조 지표들을 최대한 참고하되 트렌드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플루언서들의 트렌드를 이용해서 힌트를 얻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브이씨 기반의 투자, exit 상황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분위기가 이렇구나, 더 가겠구나, 아 진짜 이 판 끝났겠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실 이 시장이 다시 한번 커지려면 이제는 이 기업들이 나와서 아웃풋이 나오는 단계가 마지막 단계가 될 거고, 그냥 그걸 존버하면 과실을 먹을 수도 있기도 한데 이 과정이 힘드니 다양한 리서치나 페이퍼의 도움을 받는 게 좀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다. 그죠? 어쨌든 존버를 해서 판이 커지면 우리는 돈을 또 벌게 될 거예요. 그죠? 당연히 벌게 될 건데 그 과정이 너무 고단하고 힘들다 보니까 이 존버를 할 수 있는 근거를 찾아야겠죠. 이 근거를 찾는 게 필요한데 그 근거로서 이런 리서치나 페이퍼의 도움을 받으면 좋다라는 거죠. 사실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사람이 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뭐 무조건 갈 거예요, 뭐 누가 어쨌어요, 이런 거보다는 확실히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훨씬 더 신뢰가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유튜브나 블로그 글로 알려드리는 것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또 직접 이런 것들을 서치해서 내가 아, 존버를 해도 됐구나 이런 걸 계속 확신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요소로 사용하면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이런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저희가 또 놓치는 게 있을 수도 있고 무조건 저희가 정답은 아닐 수 있습니다. 아시죠? 그런 것들도 참고해서 보시고 꼭 직접 이런 것들을 찾아서 데이터를 만들고 내가 투자를 한 근거를 만들 수 있는 힘을 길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눌러놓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커뮤니티 주소가 있으니까요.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되고, 경기도웨일님도 계시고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대화 중이니까 저희 커뮤니티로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웨일님 블로그 주소도 영상 하단에 있으니까요. 클릭해서 입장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과거 글부터 최신 글까지 한번 쭉 보시면 코인과 관련된 인사이트를 넓히시는데 굉장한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